안녕하세요. 꽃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있을 때는 그 가치를 잘 모르는데요. 없으면 허전한 꽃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아, 여기 지금 매실나무가 있고요. 그리고 저기 담이 있는데 여기는 장미 넝쿨이 있거든요. 어머, 매실이 많이 굵어졌네. 어이구, 며칠 새 매실이 이렇게나 많이 굵어졌네요. 헉, 세상에, 저 매실나무 가지 사이에 숨어가지고 장미꽃이 하나 피었나 봐요. 옆집 밭하고 저희 집하고 요 경계, 고양이들이 지나다니는 통로에 제가 이제 저기다가 지금 이제 제비꽃만 보이는데요. 저기 원래 금계국이 있던 자리였거든요. 이 초록색의 매실 이파리와 여기 보이는 이 붉은 장미하고, 그리고 이제 여기에 금계국이 노랗게 피면 색깔이 서로 어우러져서 그 여름 한때 굉장히 좀 예쁜 장면을 만들어 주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금계국을 세 포기를 심었는데 금계국이 너무 잘 자라요. 애들이 일 년 지나고 나면 포기가 막 부쩍부쩍 커지고, 그리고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자연 발화도 엄청 잘하거든요. 여기 밭하고 밭하고 경계 사이라 요 또 물이 나가는 자리이기도 합니다. 여기가 장마 때 되면 이게 좀 습한 그런 자리인데도 어, 평소에는 또 물기가 더 있으니까 그런지 더 잘 자라는 거예요. 그 애들이 너무 잘 크고 잘 번지고, 보시다시피 여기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또 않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애들이 너무 크게 번지니까 제가 어, 좀 홀대를 했어요. 그거 막, 막 뽑아주고요. 그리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분리해서 잘 안 뽑히니까 덩어리채로 뽑았다가 또 대충 묻어주고, 그래도 잘 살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작년에도 뭐 대충 뿌리 몇 개 뜯어가지고 저기 묻어놨었거든요. 어이구, 근데 어머나 이게 웬일이야. 올 봄에 하나도 안, 안 났어요. 새순이 돋아날 줄 알았는데 지금 저런 상태인 거예요. 금계국, 저 자리에 금계국이 있을 때는 몰랐어요. 어, 금계국의 존재감을. 그런데 이제 금계국이 싹 사라지고 나니까 어, 저 빈자리가 너무 크게 보이면서 허전해요. 저기는 딱 금계국이 있어야 될 자리거든요. 그래서 부랴부랴 모종을 구해왔습니다. 금계국은 사실 너무 흔하니까 어디서든 또 쉽게 구할 수 있는 꽃이긴 하잖아요. 우리 동네에 꽃을 되게 좋아하시는 어르신이 계셔가지고요. 금계국을 구하러 간 길에 어, 그 집에 석죽 패랭이가 색깔별로 다 있더라고요. 참 꽃만 보면 욕심이 이렇게 나서, 그래가지고 네, 저희 집에 없는 색깔 패랭이도 얻어왔어요. 어, 가만있어 봐. 금계국을 얻어왔는데 금계국 어디 갔어? 이 패랭인데 얘는?
이리 나와봐. 뿌리 마를까봐 물에 담궈놨는데요. 얘가 금계국이죠. 이것만 해도 저희 집에는 충분한데 이제 함부로 홀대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늘 그 자리에 있다고 해서 언제까지 그게 있는 게 아니고요. 어느 날 홀연히 사라져 버릴 수도 있다는 걸 제가 이 금계국을 통해서 새삼 깨닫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얘들이 사라지고 난 후에 그 허전함을 알게 됐으니까 이제는 얘들을 잘 대접해야겠죠. <laughs> 네, 이제부터 이 녀석들을 한번 심어보려고 합니다. 얘가 좀 크긴 한데 여기 지금 뿌리가 이렇게 달려 있으니까 심어놓으면 웬만하면 살아요. 이게 뭐야? <gasps> 달래야? 이 오메, 이 달래샷이 땅만 파면 나와요. 어이, 잘 자라줘. 근데 미안해. 홀대하지 않을 거야. 그지? 없어지면 얼마나 나. 그래서 절대 홀대하지 않으니까 잘 자라줘. 이거 이거 써주네. 손 써줬어.
금계국을 심었습니다. 금계국은 아주 잘 자라줄 겁니다. 네, 오늘의 교훈은 있을 때 잘하자 였습니다. 얘들의 부재를 어, 제가 경험했고, 그리고 이제 빈자리가 허전하다는 걸 알았으니까 어, 이전과는 금계국을 대하는 저의 태도, 대접이 좀 달라지게 되겠죠. 사람이 꼭 이렇게 뭐가 없어져 봐야 그때서야 이게 소중한 걸 깨닫는다니까요. <laughs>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세요.